피가 입안에 고여 터질 것 같았다. 마지막 순간 아버지의 차가운 눈빛이 내 목을 조르는 손처럼 다가왔다. 네 놈은 이제 아무것도 아니야. 그 말과 함께 세상이 검게 물들었다. 그런데 왜 이 순간이 다시 시작되는 거지? 눈을 뜨니 10년 전의 그날 아버지의 문자 메시지가 핸드폰에 떠 있었다. 네 신탁기금 끝났다. 그 메시지를 본 순간 심장이 멎을 뻔했다. 아니, 이미 멎었던 적이 있었다. 지난 삶의 마지막, 그 지옥 같은 밤, 나는 김지훈, 삼성전자 간부 출신의 야심찬 사업가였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었어. 아버지 김태준 회장의 장남으로 태어나 세상의 모든 것을 물려받을 줄 알았던 내가 결국 피로 물든 아파트 바닥에 누워 숨을 거두었다. 배신의 칼날이 내 가슴을 파고든 건 바로 그 신탁기금 이야기 때문이었다. 10년 전 2015년 여름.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에서 눈을 뜬 나는 거울 속 자신의 얼굴을 보며 손을 떨었다. 20대 중반의 젊은 얼굴, 아직 세상의 더러움을 모르는 맑은 눈빛. 이게 현실인가? 목소리가 떨렸다. 지난 삶의 기억이 홍수처럼 밀려왔다. 아버지의 미소 뒤에 숨겨진 야심, 이복동생 지민의 교활한 속삭임, 그리고 그날 밤의 총성. 나는 자살로 위장당한 살인 피해자였다. 신탁기금 500억 원, 아버지가 세운 그 돈이 사라진 날 모든 게 무너졌다. 핸드폰을 쥔 손이 저절로 움직였다. 메시지 앱을 열자 아버지의 이름이 떠 있었다. 지훈아, 오늘 회의에서 네 의견 좋았어. 신탁기금 건은 내가 알아서 할게. 그 뒤에 이어진 끝났다라는 한마디가 내 인생의 끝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지난 삶에서 나는 그걸 믿고 기다렸다. 그런데 결과는? 기금이 증발하고 나는 빚더미에 앉아 있었다. 이복동생 지민이 아버지의 비서실장으로 올라서며 내 자리를 꿰찬 그날. 이번엔 다를 거야. 의의를 갈며 중얼거렸다. 창밖으로 보이는 한강의 물결이 내 분노를 삼키는 듯 했다. 서울의 아침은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이제 그 아름다운 뒤에 숨겨진 독을 알았다. 나는 재탄생했다. 아니, 환생. 이 기회를 복수의 무기로 삼을 터였다. 집을 나서며 첫 번째 계획을 세웠다. 과거에 내가 저지른 실수 하나, 아버지의 말을 무조건 믿은 것, 이번엔 증거를 모아야 했다.
회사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노트 앱에 메모를 적었다. 1. 신탁기금 추적. 2. 지민의 움직임 감시. 3. 어머니의 죽음 재조사. 어머니. 그녀의 죽음이 모든 비밀의 열쇠였다. 10년 전 교통사고로 위장된 살인. 아버지가 그녀를 버린 후 나를 장남으로 키운 건 단순한 후회. 아니, 그건 계산된 연극이었다. 회사에 도착하자 아버지의 사무실 문이 열렸다. 지훈아, 왔어. 김태준 회장. 50대 후반의 카리스마 넘치는 남자. 미소는 따뜻했지만 눈빛은 차가웠다. 신탁기금 건 걱정 마, 내 미래를 위한 거니까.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비웃었다. 미래. 네 놈의 미래지. 그날 오후 첫 번째 행동을 시작했다. 회계팀에 접근해 기금의 세부 내역을 요청했다. 아버님의 지시로 확인 좀 하게. 직원들은 의아해했지만 장남의 말에 따랐다. 파일을 넘기며 이상한 점이 눈에 띄었다. 기금의 일부가 특별 투자로 빠져나간 흔적. 수혜자, 지민의 이름이 은연중에 언급된 펀드. 이게 시작이군. 저녁, 집으로 돌아와 어머니의 옛 사진을 꺼냈다. 그녀의 미소가 아팠다. 지난 삶에서 나는 그녀의 죽음을 단순 사고로 치부했다. 하지만 환생 후 기억이 선명해졌다. 사고 현장의 브레이크 오일 누출, 증인들의 증언 조작. 그리고 아버지의 알리바이, 그날 밤 지민과 함께였다. 어머니를 죽인 건 너희였어. 밤이 깊어지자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다. 나는 지민에게 전화를 걸었다. 형, 오랜만이야. 요즘 어때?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달콤했다. 지훈 형, 갑자기 왜? 신탁기금 걱정돼. 웃음이 터졌다. 아니, 그냥. 형제에 느껴보고 싶어서 오통화를 끊고 그의 위치를 추적할 앱을 다운로드했다. 현대기술의 힘, 지난 삶에선 몰랐던 무기. 다음 날 나는 은행으로 향했다. 신탁기금의 본 계좌를 확인하기 위해. 창구 직원이 고개를 저었다. 김 회장님 지시로 상속인 외 접근 불가입니다. 예상대로였다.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해커 친구, 과거의 동지에게 연락했다. 준호야, 도와줄 수 있어. 그는 놀랐다. 지훈이 너, 갑자기 왜? 돈 문제야? 그냥. 호기심.
그날 밤 준호로부터 온 이메일. 형, 이거 봐. 기금의 30%가 해외 펀드로 빠졌어. 수탁자, 지민의 가명 증거였다. 내 손이 떨렸다. 분노가 슬픔이 뒤섞였다. 아버지. 왜 나한테 이런 짓을? 복수의 첫걸음은 감시였다. 지민의 일상을 따라다니며 그의 약점을 파헤쳤다. 그는 여전히 플레이보이였다. 클럽에서 만난 여자들, 비밀스러운 만남. 한 여자가 흥미로웠다. 지민 씨, 그 기금. 정말 형님 거예요. 그녀의 속삭임이 녹음됐다. 지민의 대답, 쉿, 아버지 계획이야. 지훈 형은 모르게. 이 정보로 나는 아버지의 사무실에 다시 들어갔다. 아버지, 지민이 요즘 이상해요. 신탁기금에 손대는 것 같은데 아버지의 눈이 살짝 흔들렸다. 무슨 소리야? 내 동생 믿어라. 그 순간 나는 알았다. 그들은 나를 장기판의 말로만 봤다. 한 달이 흘렀다. 기금의 흐름을 추적하며 나는 작은 사업을 시작했다. IT 스타트업, AI 기반 재무 분석 툴 지난 삶의 지식을 활용해 빠르게 성장시켰다. 투자자들이 몰려들었다. 김지훈 씨, 당신의 비전이 인상적입니다. 미소 지으며 속으로 생각했다. 이게 네 놈들의 돈으로 만든 거지? 지민이 접근해왔다. 형, 사업 잘 돼. 같이 해볼까? 그의 제안은 함정이었다. 지난 삶에서 나는 받아들여 파멸했다. 이번엔 좋아, 하지만 조건이 있어? 신탁기금의 세부 내역 공유해. 그의 미소가 굳었다. 그건 아버지한테 물어봐. 대치가 시작됐다. 밤마다 악몽이 찾아왔다. 어머니의 비명, 총알이 스치는 소리. 하지만 나는 일어났다. 포기 안에 복수는 긴 전쟁. 그리고 나는 이제 전사였다. 사업이 궤도에 오르자 아버지의 초대가 왔다. 지훈아, 가족 식사하자. 강남의 고급 한정식집 테이블에 앉은 우리 셋, 아버지, 지민, 그리고 나. 공기 중에 긴장감이 맴돌았다. 아버지가 술잔을 들며 말했다. 지훈아, 내 사업 소식 들었어. 자랑스러워. 지민이 웃었다. 형, 나도 투자할게. 형제잖아.
나는 잔을 기울이며 물었다. 신탁기금은 어때요? 아직 안 끝났죠. 아버지의 손이 살짝 멈췄다. 그건 안정적이다. 지민이 얼른 끼어들었다. 형, 그건 아버지 일인데. 우리 사업에 집중하자. 그들의 눈빛이 교차했다. 지난 삶의 기억, 이 식사 후 기금이 완전히 증발했다. 식사가 끝난 후 나는 화장실로 향했다. 복도에서 지민의 통화 목소리가 들렸다. 네, 아버지. 지훈이 의심 안 해요. 곧 처리할게요. 심장이 쿵쾅거렸다. 녹음 앱을 켜고 문틈으로 들었다. 그 여자. 입 막아야 해. 돈으로 여자. 클럽에서 만난 그 여자. 그녀가 지민의 비밀을 알았다. 집으로 돌아와 그녀를 찾았다. 이름, 박수연, 20대 후반의 모델. SNS를 통해 연락했다. 지민 씨에 대해 이야기 좀 해요. 도와줄게요. 우리는 커피숍에서 만났다. 그녀의 눈은 두려움으로 물들어 있었다. 지민 씨 위험해요. 그는 돈을 훔치고 사람을 없애요. 그녀의 증언, 지민이 어머니의 사고를 조작했다는 이야기. 증거 있어요. 나는 물었다. 그녀가 USB를 내밀었다. 이게 그의 이메일, 아버지와의 공모 파일을 열자 충격이 왔다. 어머니 제거 계획. 지훈 상속 차단, 아버지의 서명. 눈물이 흘렀다. 왜 우리를. 수연을 보호하기로 했다. 그녀를 내 사업팀에 스카우트했다. 여기서 일해. 안전할 거야. 그녀의 미소가 약간의 위안이 됐다. 하지만 복수는 이제 시작. 나는 지민의 약점을 더 파헤쳤다. 그의 불법 도박, 뇌물수수. 증거를 모아 익명으로 언론에 팁을 날렸다. 삼성 계열사 후계자, 도박 스캔들. 기사가 터지자 지민이 당황했다. 형, 이게 뭐야? 나한테 왜 그래? 전화로 소리쳤다. 나는 차분히 말했다. 동생, 조심해. 세상은 작아. 아버지가 중재에 나섰다. 지훈아, 가족이잖아. 용서해. 그의 눈빛에 절박함이 스쳤다. 네 놈도 두려워하는군. 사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AI 툴이 은행권에 팔리며 100억 투자 유치. 이제 나는 돈의 힘을 가졌다. 신탁기금 추적을 위해 해외 변호사를 고용했다. 김태준의 펀드 세탁 의심 보고서가 도착했다. 기금의 70%가 지민의 해외 계좌로 흘러갔다.
대면의 순간이 왔다. 아버지의 사무실. 아버지, 이게 뭐예요? 보고서를 던졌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지훈아. 오해다. 지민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 형, 그만해. 이건 내 몫이 아니야. 세 사람의 시선이 부딪혔다. 공기 중에 피비린내가 났다. 오해. 어머니를 죽인 것도 오해야. 내 목소리가 갈라졌다. 아버지의 눈이 커졌다. 그건 사고. 지민이 웃었다. 형, 내가 뭘 안다고. 그 순간 나는 총을 꺼낼 뻔했다. 아니, 지난 삶의 실수. 폭력은 안 돼. 이 증거로 무너뜨려야 해. 밖으로 나와 수연을 만났다. 그녀의 손을 잡았다. 고마워. 내 덕분이야. 이 그녀의 뺨이 붉어졌다. 로맨스. 지난 3에선 사랑을 잃었지만 이번엔 어쩌면. 하지만 복수가 먼저였다. 다음 타겟, 언론 전쟁. 나는 기자에게 자료를 넘겼다. 김태준 회장, 가족살인 공모, 헤드라인이 터지기 직전 아버지의 협박 전화. 지훈아, 그만둬. 내 미래를 망치게. 웃었다. 이미 망쳤잖아요, 아버지. 스캔들이 폭발했다. 주식 폭락, 지민의 도박 영상이 유포. 그는 울며 찾아왔다. 형, 살려줘. 아버지가 시켰어. 그의 눈물에 순간 흔들렸다. 형제. 하지만 기억났다. 총구가 내 이마에 닿던 그 밤. 증언해. 아버지와의 공모. 그는 고개를 저었다. 안 돼, 얘 죽을 거야. 나는 문을 닫았다. 선택의 갈림길. 그를 살려둘까? 아니, 이용해야 해. 스캔들 후 집안은 지옥이었다. 아버지가 병원에 실려갔다. 스트레스성 심장마비. 지민은 숨어들었다. 나는 기회를 노렸다. 어머니의 묘소로 갔다. 엄마, 이제 알았어. 미안해. 비가 내리는 밤, 그녀의 사진 앞에서 맹세했다. 복수할게. 사업은 여전히 호황. 수연과 가까워졌다. 지훈 씨, 왜 이렇게 위험한 길을? 그녀의 물음에 나는 웃었다. 과거를 바로잡기 위해. 키스 직전 전화가 울렸다. 준호였다. 형, 큰 거야. 아버지의 DNA 테스트 결과. 내가 장남이 아니야.
충격. 파일을 열자 어머니의 일기와 DNA 보고서. 아버지는 불륜으로 지민을 낳았고 나를 이용해 상속을 유지했다. 지훈아, 내가 진짜 내 아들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 지난 삶의 마지막 말 이제 이해했다. 신탁기금은 그의 피를 이은 자를 위한 거였다. 분노가 폭발했다. 지민을 찾아갔다. 그의 아지트, 강남 클럽 지하. 동생, 우리 DNA 검사해보자. 그는 창백해졌다. 형, 그만. 아버지가 주먹이 날아갔다. 싸움. 그의 코피가 바닥에 떨어졌다. 내가 진짜 오빠가 아니야? 그날 밤 나는 결정을 내렸다. DNA 공개. 하지만 트위스트, 어머니의 진짜 연인, 그녀의 옛 상사, 그에게 연락했다. 박 회장님, 어머니의 유언장 있어요. 그는 울었다. 지훈아, 내가 네 아들일지도 몰라. 또 다른 비밀. 어머니는 아버지를 사랑했지만 불륜이 있었다. 나는 누구의 피? 조사를 깊게 파고들었다. 변호사, 사립탐정. 결과 나는 아버지의 친아들. 하지만 지민은 아니. 아버지의 불륜 자식. 왜 나를 버렸어? 어머니의 죽음은 지민의 어머니가 꾸민 일, 계모의 질투. 이 정보로 나는 지민을 압박했다. 내 엄마가 우리 엄마를 죽였어. 그는 무너졌다. 형, 몰랐어. 아버지가 숨겼어. 동맹. 잠시. 우리는 아버지를 노렸다. 하지만 배신이 다시 왔다. 지민이 아버지에게 팔아넘겼다. 미안, 형, 돈이 더 커, 트랩. 경찰이 들이닥쳤다. 김지훈 씨, 횡령 혐의, 아버지의 함정. 감옥행. 옥중에서 나는 계획을 세웠다. 수연의 도움으로 탈출. 아니, 법으로 싸워. 증인을 모았다. 그녀가 증언대에 섰다. 지민이 살인 공모자예요. 재판. 언론이 달려들었다. 가족 내 전쟁, 충격의 DNA 비밀. 아버지가 증언했다. 지훈은 내 아들이 아니다. 거짓. DNA 증거가 공개됐다. 법정 소란. 지민이 도망쳤다.
나는 풀려났다. 복수의 불길이 더 타오르며 풀려난 후 나는 그림자로 변했다. 지민을 쫓았다. 제주도로 도망친 그는 여자와 함께였다. 수연. 아니, 다른 여자, 질투. 아니, 분노. 그녀를 납치한 건 지민. 인질로 써서 아버지 구하자. 구출 작전. 준호와 함께. 밤의 제주바다. 총격전. 지민아, 끝이야. 그의 비명. 체포. 하지만 아버지의 그림자가 여전했다. 지훈아, 내가 이기면 가족이 끝나. 나는 결단을 내렸다. 회사 인수. 주주총회에서 연설. 김태준 회장은 범죄자다. 증거쇼, 주식 폭락. 아버지 퇴진. 수연과 사랑. 지훈 씨, 이제 그만해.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어머니의 복수. 계모를 만났다. 내가 다 꾸몄어. 그녀의 고백. 질투였어. 지훈, 미안해. 트위스트, 아버지가 자살 시도. 병실에서. 지훈아. 용서해. 지민이, 내 오빠야. 거짓말. DNA는 증명했다. 지민은 사생아. 최고조, 대면. 아버지, 왜, 그의 눈물. 회사, 지키기 위해 실망. 회사. 가족을 팔았어. 나는 회사 CEO가 됐다. 지민 감옥행. 하지만 빈 승리. 수연의 임신 소식. 우리 아이, 복수의 끝이야. 승리 후, 공허. 사업은 성공했지만 마음의 상처. 수연의 배가 불러왔다. 지훈아, 아이 이름 뭐로 할까? 미소. 하지만 악몽 계속. 아버지의 유언, 내가 진짜 적이야. 새 비밀, 어머니의 편지. 지훈아, 아버지를 용서해. 그는 강제됐어. 계모의 조종. 더 깊은 음모. 지민의 탈옥 소식. 추격전. 서울거리. 형, 같이 도망가자. 그의 제안. 순간 흔들림. 형제. 하지만 배신 기억. 총격. 지민 중상. 병원에서. 형, 사랑했어. 죽음. 눈물. 복수 끝. 아니, 아버지의 마지막 카드. 회사 폭발 위협.
결정, 용서. 아니, 법 집행. 아버지 종신형. 수연과 결혼. 하지만 트라우마. 아이 탄생. 민준이 어머니 이름 딴 회사 안정. 과거 청산. 아버지의 편지, 미안하다. 내가 이겼어, 용서. 부분적. K드라마 엔딩, 가족 재건, 하지만 상처 남음. 나는 강해졌다. 환생의 대가, 복수의 교훈. 행복한 결말. 하지만 여운, 다음 생도. 지킬게.